안녕하세요, 창희TV입니다. 오늘은 먹방을 찍을 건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민준의 집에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민준의 집에 와서 이 고기를 먹어볼 거예요. 한번 스테이크 같은데요.
제 집에서 창희TV님과 고기를 먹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찍어서
할게요.
맛있네요.
진짜 바람 안 돼. 맛있다.
맛있네요.
완전 맛있다. 근데 육즙이
잘 먹네.
한 입 씹으면 육즙이 막 나와요.
뜨거울 거야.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
엄마? 정말? 조용히 해줘.
맛있네요.
밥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숟가락으로.
야, 너 이걸 먹을래?
먹어봐. 천천히 먹어.
그를
젓가락이 있었네요. 이걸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뭐. 확실히 이거 걸어갈 테니까.
밥을 이렇게 젓가락으로 해서
밥이
맛있네요.
야, 여기는 담아서 먹어.
괜찮아. 먹어도 돼.
밥도
고기가 엄청 많이 됐네요, 순식간에.
밥도 한 젓가락 먹고.
뭐 하는 거예요?
순간 친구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하라고.
먹방 찍는다고.
어, 조용히 하라.
아니면은 이렇게 보이죠?
이거 뭐야, 이거?
그 초점 그거 초점 나간다 그 편집. 공중에서 하면 초점이 한국말 TV 괜찮다.
나 예전에도 이거 했었어.
밥.
나름 저런 게 있더라고. 한 몇 년 전에 찍어놓은 거 보면 그냥 앨범 같은 느낌?
맛있네요.
응?
이제 찍어놓은 거 보면 나중에 보면은 아 재밌고 그런 느낌이냐.
많이 먹어. 맛있지?
이야, 고맙다.
애들이 맛있는 거 더 달라고.
음, 음.
애들이 죽성하면서 먹어.
이렇게 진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수입하는 거지.
이렇게.
살짝 육즙이 많은 고기네요.
맛있는 거만 먹어.
오?
엄청 잘 먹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이렇게 대야 돼.
봐봐, 되게 빠르다. 빠른 속도야, 지금.
밥 안 먹을까?
하면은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웃긴다니까, 아주.
이거 봐봐.
아니, 조금 더.
어쨌든 조금 큽니다.
살짝 부드러워 보여요.
고추 하나 더 달라고? 아니야, 괜찮아.
내가 이제 깍두기 볶음밥 먹을 거니까. 요거에다 먹으면 맛있어.
하고.
불가 장난이 아니에요, 불. 여기가 잘 안 되겠네.
어.
하필이면 창가 쪽에서 사람들이 여기 봐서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응?
왜 사진 찍어, 왜?
그냥 우와 유튜브다.
다 유튜버다.
아, 박찬 유튜버여서? 한 유튜버여가지고.
귀여워.
유튜브 찍는 건 만으로 봐도 알아.
맛있네.
밥도 한 젓가락. 한 숟가락이 아니라 저는 한 젓가락이에요. 달라요. 이렇게 해서 한 젓가락,
밥.
또 한 젓가락.
저는 한 숟가락.
오, 피야, 피. 진조, 야, 김민조. 야, 피가 있어, 피. 막 떨어졌어, 피가.
육즙인데?
<laughs>
와, 맛있게 생겼네요.
엄청 작은데 많아요, 육즙이. 부드러워 보이고요.
아니, 와인 맛있어?
양은, 야,
먹어볼래?
아닌당은 여기서 엄청 질기면 이렇게 꽉꽉 몇 번 씹었는데 얘가 한 번만에 잘려요.
소고기 와인 맛.
야채 좀 더.
감탄.
부드러워서 그런가?
여기
구독과 좋아요.
빼고 온 식당 찍어줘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구독.
여태까지 먹어본 식당 여기 빼고 여기 빼고 전부 다 먹어봤는데, 다른 데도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그러면 약간 환기가 잘 되네.
그리고 기름이 좀 많다.
얘가 제일 맛있어?
전 여기를 추천합니다.
진짜?
근데 여기가 어딘지 몰라요.
조금 기다려야겠네요.
여기는 고기가 없네요.
이거 먹어. 야, 여기 있어.
또 있네요.
오, 기름이 많다.
아유, 괜찮아.
<laughs> 그럼 기름이 많아서 안 먹어?
다시 고기가 될 때까지, 이제 고기가 별로 없으니까 고기가 다시 될 때까지 편집할게요.
자기 먹어. 민정 먹어. 기름이 많아서 안 먹는데. 아, 참.
밥이라도 먹어.
이거 먹어볼래?
잠시 먹방 중단해.
뭐야? 안 돼. 조용히 해. 나 찍고 있어.
이제 아니 그냥 밥이라도 먹을게요.
이제 잠시 중단하면 안 돼?
안 돼요.
돼요?
그럼 이 젓가락 괴물이 젖을 내려서 먹을 거예요. 젓가락 괴물이 젖을 내려서 통닭이 돼서 젓가락 괴물이 아마 머리 붙여서 씹어 먹을 거예요. 아마 통닭을. 너무 무섭죠?
고기 다 됐다.
고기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
오!
천천히, 천천히.
사이좋게.
와, 육즙이.
이건 조금 뜨거울 수 있다. 천천히 먹어.
푹 불어서 먹어.
아, 뜨거워.
어, 뜨거워. <laughs> 어, 뜨거워.
엄청 뜨거운데요?
푹 불어서.
슈퍼파워로 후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뭐냐면 이렇게 3, 2, 1.
슈퍼파워 물김. 아!
<laughs>
진짜 침 튀겼어.
가지마. 가지마.
아닌데, 이제 안 뜨거울 텐데.
하나 먹어봐.
안 뜨거울 텐데, 이제.
야, 민조는 진심으로 먹고 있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 고기를 너무 좋아해.
저런 장난을 치는 것도 없고 그냥 오로지.
나도야.
너무 맛있네.
다 먹어, 다. 아니야.
저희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가는 거는 그냥 시즌 되는 거죠.
가자.
재밌게 놀다 오면 되지.
가서 이틀.
언제 우리가 또 가겠어. <laughs>
그러니까.
그럼 가서 뭐 할까?
가서 뭐,
저보고 산 가라는데요.
그러니까, 아, 거기 울산, 거기 흔들바위까지?
아니, 그 본인이 간대.
울산 바위.
울산바위까지 못 가. 힘들어.
5시 26분입니다.
자기가 간다. 아니, 내가 가라고 한 게 자기가 가는 건데, 뭐 내가 가든지 말든지.
5시 26분.
애들 데리고?
애들 데리고 못 간다니까. 그러니까 흔들바위까지만 갔다 오는 거지 뭐.
8시까지 먹으려면
혼자 가라는데요.
왜?
다 싸웠어요.
맛있다.
애들은 못 가죠. 힘들 거예요.
8시까지 엄청 멀었는데.
계단도 많고.
어, 잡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니면 케이블카 타든가.
그리고 그 겨울선은 다 준비 있어야 돼.
이제 와, 엄청 많이 됐네요. 벌써.
케이블카 타든가. 흔들바위까지는 금방 가잖아. 그냥 산책 삼아 이렇게 올라가면은.
난 안 가봤어. 자기가 가고 싶으면 가, 혼자.
거기 엄청, 엄청 무서운 다리 있는데 아니야?
오, 진짜 있어.
그러니까 울산바위까지 가려면 그렇게 가야 되는데, 거기 가는 건 너무 힘드니까 흔들바위까지만 가면 돼.
팬티는 이쪽에도 뭐가 있네.
아니면
그 테이블이요?
한시간이 되면 이게 안 보였어요.
케이블카 타는
그 입구 쪽에 바로 있어요.
거기 가면 다 뭘 먹으라 그러던데. 물회?
네?
공포 물회를 먹으라고.
공포요?
어.
어디? 공포?
공포 너, 뭐,
공포는 뭐, 머구리 말고?
어, 범수 먹으리 바로.
그거 가봤어.
거기 가봤어? 거기 맛있다고 꼭 가보라 그러던데?
그거 맛있어.
view가 좋아요.
거기,
거기 말고 청초수 물회도 가봤어. 우리 두 개 다 가봤지. 공포가 더 맛있어.
어, 꼭 가보라고.
얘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귓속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맨날, 고성, 맨날 고성, 매주 고성 가느냐 그러더라고.
공포 머구리 맛있어.
있습니다.
좀 자주 가죠.
뭐냐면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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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애들이 안 먹을 거 아니야.
애들은 안 먹지, 이거.
아.
물회 안 먹고.
그래서 그때 우리 민조는 청초수 가서 밥 먹고 온 거야. 또 뭐, 그거 말고도 많아.
다시 알려드릴게요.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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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미역국도 있고.
잘 들으세요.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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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근데 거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됐죠?
공포보다.
어디?
아.
청초수가?
어.
나는 공포가 더 맛있겠다.
아, 그래?
한티비님 얼굴을 드러내보세요, 이제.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귓속말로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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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요?
빠져가지고.
야, 너 민주한테 물어봤어? 그 모드 어떻게 하는지?
게리모드?
응.
어떻게 하냐?
컴퓨터로.
나 그거 컴퓨터 아니었는데, 모비즌이었는데.
뭐가?
모비즈는 켜놓고
그 민주TV에서 한 거.
뭐가 뭐
마인크래프트.
삼촌이 해줬겠지.
그래, 아, 니네 삼촌은 만능이구나.
어떻게 하는 거야, 게리?
컴퓨터.
그리고
끝!
민재 TV도 있어?
어.
그랬대. 우리 몰랐잖아.
왜 몰라.
아니, 아니야, 그러면 안 해.
그리고 뭐 모르고 막 얘 막 그 상원 여자친구한테까지 막 카톡 단톡방이 있어. 거기다 막 자기 랩 보내고 막 이랬다고 그러니까.
요즘에 래퍼에서 안 놀아.
찬유가 자꾸 민족TV, 민족TV 하는데 자꾸 민족TV가 <laughs>
민족 TV 맞지?
민족TV.
와, 엄청 많이 쌓였네요, 고기가 1월 동안.
와우.
많이 먹어.
조용히 해줘.
한참 먹어.
엄마 말 안
아빠가.
이거 진짜 맛있는 물 같은데. 아, 네. 엄청 뜨겁네요.
나는 스테이크가 맛있다.
왜 이렇게 안 먹어? 아까 처음에 먹었잖아. 어. 사람이 다,
소금이 다 날아가는데?
응?
정확해, 사람이. 사람이 의외로 되게 정확해.
고기를 먼저 불고 소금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있던데, 민조TV. 야, 민조TV 삼촌 구독한다.
구독해? 나도 해야겠다.
아니야.
너 그냥 하겠잖아.
아,
엄마 구독해줘, 나.
혼자 찍은 거야? 응, 혼자 찍은 거야. 민조가.
고모부 박찬희 TV 구독해주세요.
고모는 이미 구독하고 있어요.
아, 그래.
네?
민저TV도 민저TV.
어, 알았어. 구독할게, 내가.
구독자 8명이야.
몰랐잖아. 누가?
민조TV.
여덟 명이나 돼?
근데 의외로 되게 많던데?
뭐?
내용이. 아, 그러니까 찍은 게 오래됐던데?
그래?
어.
누가 이렇게 찍은 거야? 방에서 중얼중얼 거리더니 그게 그건가?
20, 나는 24명이야.
눈 꽉 찼고?
근데 찬유는 시작한 지 6살 때 했는데, 가입일은 2010년에 했던데.
오래됐어.
그랬어?
그래? 이거 왜냐면 삼촌 계정이거든.
이제 꺼,
전 24명이에요, 구독.
이건 먹어, 그거 먹어.
응? 동생이 깍두기 볶음밥이야.
아니, 나 아까 그 전에 건 뭐야?
채끝. 이건 등심.
아니, 등심 깨끗하다.
나는 채끝을 좋아해.
어. 아니, 그냥 그 좋아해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잖아.
물.
채끝을 좋아해요.
나는 물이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두 번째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첫 번째 이걸 먹었으면 기름졌는데,
그럴 수도 있어, 맞아.
아,
이게 더 약간 기름지거든? 등심은 스테이크 같이.
이제 끝인가?
벌써 16분 됐어요.
뭐랄까, 그 제주식당의 약간 고급 버전 같은 느낌.
저는 15분 됐어요.
요즘 되게 맛있잖아. 근데 여기서 이런 데 유명해.
먹는데 시간이
왜 봐봐요.
다리 먹.
제주식당 이렇게 판다, 동판 하는 건데, 그냥 우리가 거기 먹는 거잖아.
그래서 걸주는 걸지.
좀 더 시장 같은 느낌.
제주도 식당이 약간 망한 게 시장 같은 느낌인데 안 싸.
안 싸.
안 싸. 우리가 안 가는 거야.
15만 원, 15만 원 하지 않나? 15만 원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데는 비쌀 정도로 하니까.
2인에, 그러니까 2인분이 7만 5천 원인가 그러니까 가면은 15만 원 먹어야 돼. 만약에.
2인분 7만 원 좀 싸지.
그러니까, 15만 원.
4만, 1인분에 예를 들면 4만 5만 원 했었어, 거기도.
벌써 16분이에요.
그랬나? 이거 난 가본 지 오래돼서.
저 17분인데요?
되게 막 올렸어. 안 가.
전
그냥. 거기 된장밥이 맛있거든.
맞아.
저는 벌써 17분이에요.
근데 다 드셨나요?
잠깐
속도가 살짝 줄어들었네.
와, 좀 배부르네요, 이제 맞죠?
뭐, 밥 먹을래? 된장밥, 볶음밥?
뭐 그런 거 있잖아.
볶음밥?
그런 무슨 된장밥이야, 무슨 깍두기밥이야, 뭐 그런 거.
배불러죠? 완전 배불러요.
깍두기 볶음밥은 된장밥이 두 개 있을 거야.
벌써
아, 멀었어.
이제 안녕.
언니한테 물어봐.
이제 한 개만 먹고선 가겠습니다.
난 상관없어, 둘 다.
저도요.
너무
깍두기도 좋고
깍두기 볶음밥밖에
맛있어가지고
된장도 좋아.
없다.
어.
한 개만 더.
깍두기, 된장찌개가 시키네?
아니야, 깍두기.
아니, 아니.
그냥 그러면 깍두기 볶음밥 이게 시킨다. 2인.
어, 귀여워.
2인이 하나야.
이 가게의 이름은 저작권 때문에 밝힐 수가 없어요.
깍두기 볶음밥. 좀 많아, 거기.
그쵸?
냉면 같은 것도 있어.
아, 아니.
자기 냉면 먹으려면 먹어.
나는 그럼 비냉 하나.
<laughs> 자기
<laughs>
뺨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랑요, 비냉 하나. 깍두기 볶음밥.
뺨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냉.
부족하겠다. 우리 원래 조금 먹어, 진짜.
아니야, 전혀 안 부족하지 않아? 난 고기도 배부른데.
아니,
이거 하면 솔직히 놀란다?
우리 워낙 조금 먹어.
진짜 뺨 때린 것 같아.
하지 마. 그런 장난치다가,
아니야. 그런.
그런 장난치다가 또 싸우는 거야. 친구들이랑.
귀여워.
예전에는 없었잖아, 여기. 냉면.
냉면이 없었어? 있었어?
그러니까 8분 잤어요?
있었어.
야, 고기 하나씩 먹어.
똥이에요. 아니, 먹었어. 안녕.
고기 더 먹어.
더 먹어.
너도
니네 더 먹어라.
엄청 많이 먹었네.
그래, 많이 먹긴 했어.
안녕. 너도 안녕해.
많이 먹긴 했어.
끝났잖아.
안녕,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민주야.